칼슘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대부분 우유, 멸치 혹은 치즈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칼슘의 왕이라는 타이틀이 사실은 미역에 더 잘 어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미역은 단순히 국거리 재료가 아니라 뼈와 혈관, 면역력을 동시에 지켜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실제로 미역 백 그램에는 구백육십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는데 이는 같은 양의 시금치보다 이십오 배, 우유보다도 열네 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이렇게나 풍부한 칼슘 덕분에 미역은 뼈 건강을 지켜줄 뿐 아니라 혈관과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더 놀라운 점은 미역이 가진 영양소가 칼슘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오드, 알긴산, 후코이단 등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어 혈액순환, 해독작용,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역은 전 세대가 꼭 챙겨야 할 천연보약이자 칼슘의 왕이라 불릴 자격이 충분한 식품입니다. 즉 미역은 단순히 국거리 재료가 아니라 온 가족의 평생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미역의 진짜 가치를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인에게 미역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전통과 문화 속에 뿌리내린 소중한 존재입니다. 출산 직후 산모가 반드시 챙겨 먹는 음식이 미역국이며 생일상에서도 빠질 수 없는 음식입니다. 이 전통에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출산 후 산모는 혈액과 영양소가 크게 손실되는데 미역 속 풍부한 철분과 칼슘은 빠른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알긴산은 체내 노폐물과 중금속을 배출해줍니다. 현대 사회로 오면서 사람들은 점점 육류나 가공식품 섭취가 늘어나고 뼈 건강과 면역력 저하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 세계 오십 세 이상 여성의 약 삼십 퍼센트가 골다공증을 겪고 있으며 남성도 이십 퍼센트가량 위험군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시대에 미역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건강 문제 해결을 위한 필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식품과 육류 위주의 식습관으로 인해 칼슘 부족과 뼈 질환이 늘어나는 현대 사회에서 뼈 건강은 특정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대가 함께 고민해야 할 중요한 건강 이슈입니다. 미역은 전통과 과학을 동시에 아우르는 강력한 대안입니다. 잘못 알려진 상식 일. 칼슘하면 우유. 많은 사람들이 칼슘을 섭취하기 위해 우유를 마셔야 한다고 믿습니다. 실제로 우유가 학교 급식이나 광고를 통해 칼슘의 대표 식품으로 홍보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 수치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유 백 밀리리터에는 약 육십팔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반면 미역 백 그램에는 구백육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으니 무려 열네 배의 차이입니다. 게다가 유당 불내증 때문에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국인 성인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당 불내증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미역은 우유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부담 없는 칼슘 공급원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인, 그리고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입니다. 잘못 알려진 상식 이. 멸치가 최고? 칼슘하면 또 하나 떠오르는 것이 멸치입니다. 멸치는 뼈째 먹기 때문에 칼슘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죠. 칼슘 섭취를 위해 멸치를 즐겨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멸치는 뼈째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칼슘이 풍부하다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실제로 멸치 백 그램에는 약 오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첫째, 멸치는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건멸치 백 그램에는 나트륨이 육천 밀리그램 이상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는 고혈압, 신장질환 환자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둘째, 멸치 속 칼슘의 체내 흡수율은 낮습니다. 반면 미역은 나트륨이 다소 있더라도 알긴산 성분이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해 균형을 맞추어줍니다. 따라서 단순히 칼슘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멸치를 최고의 선택이라고 볼 수 없으며 미역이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칼슘 공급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 전략 방법 일. 미역과 표고버섯. 미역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첫 번째 음식은 표고버섯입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표고버섯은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이 풍부한데 특히 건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생표고보다 최대 십삼 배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뼈로 흡수되도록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만약 비타민 D가 부족하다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섭취해도 뼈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미역과 표고버섯을 함께 섭취하면 칼슘과 비타민 D의 시너지로 뼈를 튼튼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일본 농림수산성의 보고서에서도 해조류와 버섯을 함께 섭취하는 노인의 골밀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겨울철처럼 햇볕을 많이 쬐지 못하는 계절에는 비타민 D 결핍이 흔히 나타나는데 이때 미역과 표고버섯을 함께 섭취하면 골다공증과 관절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핵심 전략 방법 이. 미역과 달걀, 소고기. 두 번째 황금 조합은 미역과 달걀, 소고기입니다. 달걀과 소고기에는 비타민 케이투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케이투는 뼈 단백질인 오스테오칼신을 활성화시켜 칼슘이 뼈에 정확히 자리 잡도록 돕습니다. 즉 미역이 칼슘을 공급한다면 달걀과 소고기는 칼슘을 뼈로 안전하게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달걀과 소고기는 산성 식품이고 미역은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체내 산도가 약 알칼리성으로 유지되어 충치 예방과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독일 본 대학 연구팀은 비타민 케이투가 골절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미역국에 달걀과 소고기를 넣어 먹으면 단순한 국이 아니라 뼈 건강을 위한 완벽한 영양식이 됩니다. 실행 시 흔히 하는 실수. 많은 사람들이 미역국을 끓일 때 두부를 너무 일찍 넣습니다. 하지만 두부는 열에 약하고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조리 마지막에 넣어야 영양소와 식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참기름을 초반에 넣는 것도 실수입니다. 참기름은 가열 시간이 길면 향과 효능이 사라지므로 조리 마지막에 한 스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타민 D 흡수율도 높아지고 국물의 풍미도 살아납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미역을 불린 물을 그냥 버리는 것입니다. 미역을 불린 물에도 수용성 미네랄이 남아있기 때문에 버리지 말고 국물에 함께 사용하면 영양을 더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성공 사례 분석. 일본 오키나와 지역 노인들의 장수 비결 중 하나는 해조류 섭취라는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일본 국립노인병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오키나와 노인들은 하루 평균 오 그램 이상의 해조류를 섭취하며 이 덕분에 골다공증과 관절염 발생률이 낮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임상 연구에서도 미역 속 후코이단 성분이 혈액 응고를 억제하고 항암 효과를 낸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평생 미역국을 즐겨 먹은 어르신들이 건강한 뼈와 혈관을 유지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실제로 팔십 대에도 뼈가 튼튼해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꼽는 식습관이 바로 매일 미역국 한 그릇이었습니다. 이처럼 미역은 전통 음식인 동시에 과학적으로 입증된 슈퍼푸드입니다. 미래 전망 시뮬레이션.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심화될수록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면역력 저하 같은 문제는 더욱 두드러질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해조류, 특히 미역은 건강을 지키는 핵심 식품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는 비건 식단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해조류를 활용한 칼슘 보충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조류 성분을 활용한 항암 보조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해조류 생산량 세계 일 위 국가로서 미역 산업의 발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향후 십 년 안에 미역은 동양의 슈퍼푸드에서 세계인의 건강식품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미역을 활용한 기능성 식품이나 의약품 연구도 활발히 진행될 전망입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미역 섭취 습관을 들인다면 미래의 건강 자산을 미리 준비하는 셈입니다. 앞으로 미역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건강산업의 핵심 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역 가공품, 건강보조제, 기능성 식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도가 커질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미역은 우유보다 십사 배, 시금치보다 이십오 배나 많은 칼슘을 가진 진정한 칼슘의 왕입니다. 미역이 왜 칼슘의 왕이라 불릴 자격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표고버섯, 달걀, 소고기, 두부와 함께하면 천연 영양제가 되고 올바른 조리법을 따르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뼈 건강, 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까지 책임지는 최고의 슈퍼푸드가 바로 미역입니다. 미래에는 해조류가 인류 건강의 핵심 열쇠가 될 것이라 전망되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미역국 한 그릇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작은 습관이 십 년, 이십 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가족과 함께 먹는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보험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부엌에서 그 보약을 끓여보시길 권해드립니다.